저분이신 것 같은데?
오, 좀 전에 본 야생화랑 똑같은 색깔인데, 오, 소름 돋았어 지금. <laughs>
아이고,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예?
무슨 신호를 보내시는 것 같은데 지금?
이게 뭐지 이게? 가만히 있으라는 건가?
예? 아, 조용히 하라고요? 조용히 하래, 승희 씨, 조용히.
앉아요? 뭐 하시는 중인 것 같은데 이 소리를 내면 안 되나 봐요. 아, 궁금해서 못 참겠다. 가봐야지.
발소리 죽여가면서 최대한 조심조심 다가가 보는데요. 아, 뭐 진짜 어우, 꼼짝도 안 하시는데 멋있지?
아이고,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어떻게 오셨어요?
아, 저 MBN 나는 자연인이다에서 나온 이승윤입니다.
아, 그러니까
예, 예. 아니, 근데 여기 뭐 하고 계신 거예요?
저기에 새 집이 있어가지고 새 집이 보이면
새 집이요? 아, 저 위에 새 집이 있네요.
예, 있어요. 지나가는데 어미가 새 알 품고 앉아 있는 것 같아가지고요.
아, 놀랄까봐.
그렇죠.
아, 날아간다. 날아갔어요.
오, 날아가세요?
예.
한번 올라가 봐야지.
나무가 약해서.
아, 괜찮아요.
아, 고민도 안 하고 나무 타시는 거 보니까 호기심이 꽤 많으신가 봐요.
아유.
자, 나무 위, 오, 정말 둥지에 우와, 새알 있다. 야, 산에 오니까 이런 것도 보게 되네요. 와.
근데 이게 무슨 새알이에요?
이게 아마 직박구리 이런 새들이 많이 있어요, 여기에.
아, 나무에서 내려오시는 것만 봐도 지금 굉장히 사뿐히 지금 내려오셨거든요.
예, 아, 그렇습니까. 이제 어렸을 때부터 했으니까, 산에 오래 살았으니까 많이 했죠.
여기에서 혼자 이제 자리 잡고 사시는 거죠.
예, 예.
근데 체구는 작으시지만 별명이 있으실 것 같아요.
별명이 있습니다.
뭐 어떤 거예요?
초등학교 다닐 때
네.
모택동이라는 별명을 갖고 있는 게 여태까지 갖고 있습니다.
아, 모택동.
예, 선생님이 지어줬습니다.
아, 모택동이라고요?
예.
근데 이게 여러 가지 의미가 있을 것 같은데 되게 못되게 굴어서 혹시 모택동이 된 건 아닌지.
그런 면도 좀 있죠.
아, 혹시 개구쟁이.
예.
맞아요?
개구쟁이고 장난 좋아하고.
아, 근데 얼굴에 지금도 약간 그 장난기랑 그런 것들이 좀 남아있으신 것 같아요.
예.
예, 영원한 개구쟁이이고 싶은 자연인 김하영 씨. 아, 포즈 멋있습니다. 예.
여기 강이 있네요.
장마가 한 발짝 물러나고 여름은 하루하루 깊어져서 강에는 정말 초록이 물결치고 있습니다.
저기 뭐, 오리 아니에요, 오리?
오리, 오리, 오리. 어미가 새끼 데리고 가는 거 봐.
아, 그러네요. <laughs> 여기서 뭐 하시게요? 혹시 저 오리 잡으시게요?
오리는 못 잡고 혹시 먹을 반찬거리나 뭐가 있나 한번 들어가 보려고.
<laughs> 잠깐만요. 직접 들어가시게요?
물에 들어가려고. 그래, 들어가야 잡지, 뭐 밖에서 잡을 수 없고.
그렇죠. 맞는 말씀이긴 한데, 예. 글쎄요. 가능한 거예요, 이게? 일단 지켜봐야겠습니다.
진짜 자연인이시다. 이게 그 무슨 잎이에요?
쑥 같은 거 이런 것도 이렇게 닦으면 수경 안에 습기가 안 차. 그래서 물속이 잘 보이지.
아. 야, 이게 보통 이게 해녀분들이 이렇게 많이들 하시잖아요.
갔다 올게요.
예. 다녀오세요. 오, 이 깊네, 생각보다. 오, 나 저렇게까지 하실 줄은 몰랐는데. 아, 수영을 진짜 잘하시는구나. 떨어졌다.
오, 자연인 과감히 잠수를 시도했어요.
괜찮은 거야, 이거? 어떻게, 이게, 안 나오셔. 아, 저기 보인다, 보인다. 아, 저기 보인다, 보인다.
어디, 어디, 어디? 혹시 성공하신 걸까요? 예?
형님, 뭐가 좀 있어요?
잘 안 보이는데.
아.
며칠 전 내린 비로 물속이 많이 뿌연 상태인데 이때 물고기들은 큰 돌이나 또 바위 틈 같이 안전한 곳에 피신해 있다는데요.
저 뭐야? 오! 잡은 거예요? 와. 그 뭐예요? 쏘가리. 야, 이 쏘가리면 엄청 이거 맛있는 건데. 와, 쏘가리.
잡아봐. 배로 떠먹으면 되지.
아, 쏘가리 회로. 진짜 맛있잖아요.
맛있지.
제일 맛있잖아요, 쏘가리.
매운탕도 맛있고.
예.
아, 큰데요? 와, 정말 대단하시다. 와.
아니, 어떻게 이걸.
<laughs>
아니, 근데 꼭 개구쟁이 같으세요.
맨날 이렇게 사니까 좋은 거지 뭐.
<laughs> 제가 드리겠습니다. 예, 제가 드리겠습니다.
맞아, 드는 건 들어야 돼. 난 잡는 건 잘했는데 드는 건 잘 못해.
가시죠.
예, 드는 건 또 승윤 씨가 쏘가리 딱 챙겨들고 자연인의 집으로 한번 가보죠.
아, 여기 좋네요.
이런 거 좋지. 예.
우와, 시원하고.
예.
<laughs> 이거 직접 이제 손질을 하시는 거잖아요.
원래 이런 걸 좋아합니다.
근데 제가 이 칼을 봤을 때, 가만히 있어봐.
맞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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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어떻게 그렇게 잘하십니까?
아니, 딱 느낌이 왔습니다, 지금.
<laughs>
예. 아니, 칼이랑 이걸 딱 보는 순간 이 느낌이 딱 오더라고요.
예. 예, 그래요.
예. 아, 맞네.
엄청 단단해요. 엄청 단단합니다.
역시. 일식 관련된 일을 하신 건가요?
한 15살 때부터 했을 겁니다.
15살 때부터.
예. 그래서 일식도 하고, 일반 횟집도 하고,
아, 베테랑 중에 베테랑이시.
예. 그렇다고 봐야죠.
지금 벌써 그 손질을 하시는 게, 아, 이 관록이 느껴집니다.
예.
아, 예.
맛있게 떠드릴게.
아, 잘 찾아왔네요, 과연. <laughs>
그래서 육질도 쫄깃쫄깃하고,
와, 껍질도 그냥 한 번에 벗겨내시고 순식간이네요. 와.
이제 가운데 뼈가 있으니까.
예, 15살 때부터 산에 들어오기 전까지 약 한 50년간 생선을 만지셨으니까 뭐 그 실력이 어디 내놔도 부끄럽지가 않죠.
아, 이게 무를 썰어서 이제.
근데 이제 원래 이 무를 같이 먹어줘야 생선의 모든 독성이 해독되고, 그래서 무가 좋은 거예요.
네. 아. 이제 어떻게 보면 이게 약간 옛날 방식인 거잖아요.
그렇죠. 옛날 방식이죠. 그 무 채칼 나오기 전에.
직접 이제 썰어가지고.
그렇죠.
와, 안에는 칼이 비치네요.
예,
얇으니까. 그러면 이제 예전에 실제로 이제 장사도 하셨을 거 아니에요?
예, 그렇죠.
그럼 어디서 하셨어요?
처음에 시작할 땐 면목동에서 시작하고, 그 다음에 이제 왕십리 중앙시장, 예, 지하상가에서 하고, 그 다음에 이제 가락동에서도 이제 해보고,
아, 서울에서 하셨군요. 아, 그럼 예전에 이제 장사는 좀 잘 되셨나요?
손해보기도 한 적도 있지만, 이제 경기도 광주 내려와 가지고, 이제 그때부터 이제 박리다매로 장사를 시작하게 됐어요.
네. 네.
IMF 때 손님들이 많이 오시더라고요.
아, 좀 싸게 좀 하니까.
예, 싸게요. 일반 소주 한 병에 딴 데서 2,000원 파는 거 우리 집에서는 1,000원씩.
오, 오.
예, 그렇게 한 4년을 그렇게 팔다 보니까 좀 돈이 되더라고요.
예. 그러면 뭐 한 달에 뭐 어느 정도나 그게 그렇게 되면?
한 달에 한 800 이상 적금 들어갔으니까요.
예?
예, 한 달에 한 800 이상 적금 들어갈 정도니까, 예, 1년에 한 1억짜리 적금 들고 이랬습니다.
적금만 그 쓰실 거 이제 다 쓰시면서 적금만 한 달에 800짜리 적금을.
예. 예, 그렇죠. 예. 예, 839만 9,560원.
엄청 그 대박집이었네요. 대박집.
그렇죠.
와.
싸게 팔다 보니까 돈이 되더라고요.
그러셨구나. 아, 그리고 이렇게 솜씨까지 좋으시잖아요.
이거 무슨 면발 같은데요, 면발?
예.
와. 야, 이게 기술인 거잖아요.
물에 담궈 놓으면 이게 딱 살아납니다.
아.
이걸 얇게 쓸면, 국수가닥처럼 얇게 쓸면 아주 유리알처럼 아주 반짝반짝해져.
야.
자, 자연인의 필살기는 계속됩니다.
와. 와. 꽃이 됐네요. 너무 이뻐요. 진짜 꽃 같아. 와, 되게 섬세하세요. 아유, 또 빨간 꽃.
이 꽃이 피면은 그 향기 맡고서 찾아오는 그런 친구들이 있잖아요.
오. 아니, 와. 나비인가요, 나비?
그렇죠. 나비죠.
우와. 아니, 오이로 나비를 만드시다니.
<laughs>
너무 예뻐요.
네.
전에 그 가게 하실 때 왜 대박이 나는지 알 것 같아요.
그러니까요. 무채가 만든 물결 위에서 쏘가리가 헤엄치고 그 주변엔 당근꽃이 펴서 오이나비가 날아드니 아, 그야말로 한 폭의 그림입니다.
Beautiful, wonderful, fantastic. Wow!
강에서 건져 올린 쏘가리와 산에서 얻은 채소로 아, 금세 푸짐한 상이 차려졌어요. 신선한 건 뭐 말할 것도 없고요. 먹기 아까울 정도로 예쁘기까지. 이건 뭐 이래도 되는 거예요? 맛도 기대가 돼요.
맛있게 먹는 방법 같은 거 있나요?
쫄깃쫄깃한 식감을 얻으려면 일단 와사비장 찍어서 한번 드셔.
아, 알겠습니다.
골고루 찍어 드셔보세요.
이걸 한번 찍어서 정도로. 네, 진짜.
<laughs>
술 좋아하시는 분들은 아마 이거 먹으면서 무조건 찾으실 것 같아요.
그렇죠. 맞아요.
아, 고소해. 보는 재미도 크지만 역시 먹는 재미가 최고입니다. 야외에서 즐기는 이 쏘가리 한상. 이건 뭐 더할 나위 없습니다. 이런 맛을 내시는 거 보면 그 밖에 계실 때 얼마나 열심히 그 일을 하셨는지 그걸 느낄 수가 있어요.
어렸을 때부터 열심히 고생했으니까요. 1973년도부터 시작을 했어요.
아, 저 태어나기도 전에 시작을 하셨네요.
어렸을 때. 그렇죠. 그때 대왕 코너 불나고 이럴 때. 그때 버스가 12원. 그때부터 시작해갖고 지금까지 왔어요.
어린 나이에 일을 시작한 만큼 힘든 순간도 많았습니다. 가끔은 정말 모든 걸 포기하고 주저앉고 싶었지만 그럴 순 없었죠. 꼭 이뤄야 할 인생 목표가 있었으니까요.
귀한 것일수록 얻기가 더 힘든 거겠죠. 가도 가도 끝은 없고 그 품은 아득해지는데요.
아, 어디까지 가세요?
아, 바로 요 위에야.
야, 이거 1시간 전부터 여기 하라고 하시는데. 진짜 거기에요?
여기야.
<laughs>
으이짜. 아, 냄새. 여기서부터 냄새가 나네.
냄새요?
예.
아무 냄새도 안 나는데요? 와, 우! 야, 이거 뭐 엄청 험하네요.
예.
여기 뭐가 있네요?
예. 이것이 한입버섯이네.
한입 버섯.
예.
예, 이 한입버섯은 여름에서 가을에 걸쳐 침엽수, 특히 소나무 가지에 무리를 지어서 자라는데요.
한입버섯이 꼭 밤처럼 생겨가지고 한 입에 쏙 들어간다고 해서 한입버섯이네.
예. 아, 그래서 그냥 한입 버섯. 야, 진짜 먹음직스럽게 생겼는데요? 밤같이.
그렇지. 보통 이 소나무가 죽은 지 한 4년 정도 되면 이 버섯이 나오기 시작해.
우와.
밑에 구멍이 뚫렸지. 한번 냄새 맡아보시게.
아, 냄새 난다. 야, 진하다.
요게 이제 구멍이 뚫려야 익은 거고, 구멍이 안 뚫리면 안 익은 거야.
네.
구멍이 뚫렸어.
아, 요게 생긴 건 자꾸 귀엽지만 항암 효과가 있다는 약용버섯이라고 합니다.
예, 저도 많이 땄어요. 네. 아, 맞다.
아, 냄새 향이.
<laughs> 네. 진짜 좋네요, 향이.
이렇게 따면은 그냥 아무것도 배부른 것 같아요.
네. 뭐 제가 다 먹겠습니다.
그러지 뭐. <laughs>
<laughs> 아, 얻은 게 많아서인지 산행만으로도 이미 건강해진 느낌인데요.
아이고, 좀 여기서 좀 쉬었다 가지.
아, 그럴까요?
네. 아이고, 다리야.
아.
아, 좋네.
근데 오늘 이 뭐 채취한 거 보면 주로 뭐 항암이나 뭐 당뇨에 좋은 거 뭐 이런 것들을 많이 채취하셨어요.
그러니까 내가 원래 당뇨가 있었는데 췌장암이 걸렸지.
암이요?
암 걸려가지고.
아, 실제로 걸리셨다고요?
그 봐봐, 이 수술하고 있잖아요. 그죠.
아, 췌장암 수술하신 거예요?
췌장 수술해가지고
아, 지금 괜찮으신 거예요?
지금 여기 와서 많이 좋아진 것 같아.
산골살이라는 목표를 이루기 바로 직전 췌장암이라는 변수를 만났습니다. 몸을 혹사시킨 무심했던 지난 날을 되돌아보게 됐죠.
시장에서 장사하다 보니까 새벽에 경매 끝나고 이런 사람들도 있고 막 그래. 그때부터 술이 시작되면은 이 사람 한 잔, 저 사람 한 잔, 내가 술 좋아하는 거 아니까 자네 일로 한 잔하게 이런 식으로 한 잔씩 한 잔씩 먹다니까 아침에 한 두서너 병, 낮에 먹고 저녁에 먹고 그러다 보니까 하루에 한 7, 8병, 한 10병은 기본이었네. 병원 가서 검사해도 간은 깨끗하다 그래서 그냥 신경 안 쓰고 술을 먹었지.
방심을 하셨던 거네요.
그렇지. 몸무게가 줄어드는 느낌이 들더라고. 그러다 보니 4kg, 5kg, 8kg까지 줄어들더라고. 진찰을 해봤는데 췌장의 악성 종양이라고 2기에서 3기 이렇게 넘어가는 중이더라고.
아, 충격이 엄청 크셨겠어요.
하늘이 무너지는 느낌이더라고. 그냥 가나 이런 생각도 들고 마음이 착잡하더라고. 항암 치료하니까 백혈구 적혈구 같이 싸잡아 죽이니까 발바닥이 목말라처럼 이렇게 말라 비틀어지더라고.
걷기도 힘드셨겠네요.
걷기도 힘들었지. 막 발이 막 부르트고 발톱이 빠지면 막 그런 난리가 나니까.
발톱이 빠지시고요.
그럼 발톱이 저절로 빠지더라고. 그래도 그렇게 고생했어도 지금 그래도 마음이 편해. 이제 6개월에 한 번씩만 가서 검사만 받는데 이제 의사 선생님이 깨끗하다고 그렇게 말씀하시는데 참 기분이 좋더라고. 이제 살았구나 하는 기분이 들더라고.
아픈 몸으로 산을 찾는 건 계획에 없던 일이었습니다. 하지만 그로 인해서 더 큰 자연의 힘을 알게 됐죠. 이곳에서 건강하고 보다 행복하게 그에게 새로운 인생 목표가 생겼습니다.
이놈의 쥐새끼들이 다 뚫어놨네 이거.
아우, 이 바닥에 다 흘렸겠는데요?
이 쥐새끼들 속을 새기네. 이놈의 쥐들 때문에 아주 신경 쓰여 아주 죽겠네 아주. 이놈들 뭐가 급해서 또 나올라 그러냐.
닭장을 들여다보고 또 녀석들을 챙기는 것 또한 자연인에겐 즐거움인데요.
야 이놈아 이리 와. <laughs> 맛있게 먹어. 응? 아야야야. <laughs> 아빠 손 물면 어떻게 이놈아. 응?
<laughs> 그래도 매일 달걀을 가져갈 수 있게 해주잖아요.
저 봐, 저. 저놈의 쥐새끼들이 또 와서 닭모이를 먹고 있네.
어디 어디 어디? 오! 야, 이 녀석 아주 대놓고 닭모이 먹어? 안 돼, 안 되겠어 너. 귀엽게 생기긴 했는데.
많이 먹고 쥐한테 뺏기지 말아라. 쥐를 쫓아.
예, 닭이 못 쫓으면 주인인 자연인이 나서야죠.
아, 뭐 만드세요?
쥐 좀 잡으려고 쥐덫 좀 만드는 거야.
쥐덫이요?
예. 그러니까 쥐를 잡아야지 안 되겠어. 하도 속을 새겨서 쥐들이.
아, 하긴 저도 몇 마리 봤거든요.
됐네. 쥐가 건너가다가 퐁당.
예. 아, 이거 돌아가니까.
그렇지. 못 나오지. 이 안에 물 받아놓으면 물에 빠지면 못 나오지. 많이 잡히면 오늘 밤 메뉴가 바뀔 수도 있네.
네. 아, 밤 메뉴가요? 안 잡혀야 되겠네요.
<laughs> 난 잡아야 될 것 같은데.
예, 닭모이를 사수하기 위해서 닭장 한가운데 쥐덫을 놓으려는데요.
야, 이거 닭이 잡히는 거 아니야? 닭이 빠지겠는데?
잘 파나. 어우, 프로네, 프로.
아, 이 정도쯤이면 뭐.
야, 잘해놨네.
<laughs>
예.
야, 진짜 잘 팠다.
딱 맞춤이네, 맞춤.
진짜 딱 맞네.
맞춤이네.
자, 이렇게 움직이지 않게 잘 고정시켜 놓고요.
자, 물 왔습니다. 이거 부을게요.
어휴, 거기다 뭐. 이제,
아, 이 위에다가 이제 미끼를.
여기다 쌀을.
야, 이건 무조건 잡힌다. 쥐가 잡히든 닭이 잡히든 뭐가 잡히든 하나는 걸릴 것 같아요.
쥐가 좋아하는 쌀까지 이렇게 올려놓으면은 모든 준비는 끝났습니다.
아, 완벽하다.
쌀 됐어.
아, 궁금하네요, 결과가.
한번 이따가 보자고.
예.
과연 이게 효과가 있을까요? 궁금한데요. 아, 잘 눌렀다. 닭들도 침입자에게 공격 태세를 갖추는데요. 아, 날개짓하고. 그래, 빠졌어. 뭐야? 도망갔어, 왜? 대박인데, 이거.